안녕하세요. 네, 믿고 보고 믿고 찾는 채널 김상순 티비입니다. China재해뉴스 사백팔십이 번째로 오늘은 홍콩의 고층 아파트 단지에 대형 화재가 발생해서 칠십칠 년 만에 대참사가 발생이 됐습니다. 여덟 가지 화재 원인과 네 가지 중공 통치의 한계를 짚어보겠습니다. 엄청난 홍콩의 대형 화재 현안 문제, 지옥의 문이 열렸는데요. 어떻게 분석해야 할까요? 함께 하시죠. 홍콩 아파트의 대형 화재에 대한 사고 개요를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간단하게 좀 요약을 먼저 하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육일 십사 시 오십일 분경 홍콩의 북부 타이포 구역의 삼십이 층짜리 고층 아파트 윙포코트라는 이 아파트 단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대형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아파트 단지는 삼십이 개 층에 팔 개 동인데요. 이 중에서 일곱 개 동에 화재가 번지면서 대형 참사가 발생을 했습니다. 어, 여기서 네 개 동은 약 열 시간 정도 만에 불길이 잡히긴 했는데 나머지 세 개 동은 이틀이 지난, 어, 십일월 이십팔일 열 시 십팔 분경 진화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총, 어, 약 마흔세 시간 만에 완전히 진화가 된 것입니다. 이 아파트 단지는 천구백팔십삼 년에 완공해서 입주가 됐고요. 삼십이 개 층입니다. 예, 로비 일 층과 삼십일 층이 있어서 삼십이 개 층 여덟 개 동이 있고 천구백팔십사 가구가 있고요. 천구백팔십사 가구, 그리고 약 사천육백에서 사천팔백여 명 정도가 거주하는 대단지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백칠십육 명이 사망한 홍콩의 창고 화재 이후에 무려 칠십칠 년 만에 가장 큰 인명피해가 발생한 대형 화재이고요. 어, 십일월 이십팔일 열다섯 시, 오후 세 시 기준으로 사망자는 백이십팔 명, 실종자가 약 이백여 명, 그리고 부상자가 칠십구 명인데요. 따라서 실종자가 많기 때문에 사망자는 더 늘 것으로 보이고 아마 홍콩 역사상 가장 큰 대형 사고가 될 것 같습니다. 이천팔 년 몽콕 나이트클럽 화재 이후에 첫 오 급 경보 대형 화재가 발생했는데 소방차가 무려 삼백아홉 대가 출동할 정도로, 예, 그리고 이재민이 구백여 명이 긴급 대피를 할 정도로 대형 화재입니다.
어, 여기는 가사도우미로 일하고 있던 필리핀 열아홉 명, 인도네시아 열한 명 등 약 삼십여 명도 행방불명돼 있고 생사 확인 중이라고 합니다. 홍콩 아파트의 대형 화재는 어, 여덟 가지 사고 원인을 꼽아볼 수 있겠는데요. 화재 발화 지점에 아파트 단지 저층부 외부 그물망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티로폼을 타고 빠르게 위로, 어, 확산이 됐는데요. 외벽, 외벽 공사를 하던 중이었기 때문에 에, 그 임시 구조물인 대나무 비계라고 하는, 어, 건물 밖에 설치하는 이 대나무 비계가 화재로 인해서, 어, 고온으로, 어, 이쪽, 이곳저곳으로 날리면서 다른 층과, 아, 옆동까지 화재가 확산된 걸로 보여집니다. 홍콩 아파트의 대형 화재 주요 원인은 대략 여덟 가지 정도로 요약이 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강철관이 아닌 대나무로 만든 비계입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창문을, 어, 손상을 막기 위해서 각 아파트의 창문에 스티로폼 보드를 붙였다고 합니다. 이게 또 원인이 되고, 세 번째는 아파트 동과 동 사이가 아주 짧은 거리로 인해서 아, 이 아파트 구조 특성도 또 대형 화재를 불러오게 됐고, 네 번째는 가연성 플라스틱 안전망 재질을 사용했다, 이 의혹이 있습니다. 어, 다섯 번째는 또 화재에 약한 비닐 등이 많이 사용이 됐고, 여섯 번째는 공사 인부들이 공사장 비계 위에서, 어, 흡연을 했다. 어, 이 또 장면이 발각되기도 했고요. 어, 일곱 번째는 화재 발생 시에 화재 경보기가 작동을 하지 않았다. 아, 이게 또 밝혀졌고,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는 공사 편의를 위해서 아파트 방화문을 완전 개방 상태에서 공사가 진행되었다. 이래서 화재가 더 커졌다. 이렇게, 어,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요소는 이 공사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보수 공사가 시작이 됐는데요. 주민들이 계속해서 화재 안전성 문제를 제기를 했지만 공사업체와 당국이 묵살을 했다고 합니다. 아파트 단지의 보수공사는 약 육백이십이억 원짜리 대형 프로젝트였는데 몇 가지 의문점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에 완공된 로비층을 포함한 서른두 개 층의 고층 아파트 여덟 개 동, 어, 그런데 사십이 년 만에 보수공사를 하게 됐는데, 어, 삼억 삼천만 홍콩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육백삼십이억 정도가 되는데요. 당국은 안전관리 부실, 가연성 부적격자재 사용, 화재 경보기 작동이 되지 않는 등 이 공사 부패 조사를 시작했다, 이렇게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어, 건물 외벽에 설치하게 되는 안전 그물망은 어, 만약에 불연성을 썼다면 초기 화재에 어떻게 십 분 만에 통제 불능까지, 어, 저층에서 고층까지 화재가 번질 수 있겠습니까? 어, 안전 그물망 불연성을 사용했다면 십 분 만에 이렇게 통제 불능 상태로 화재가 번질 리가 없죠. 이천이십사 년 칠월 공사 시작 이후 불과 두 달도 안 돼서 구월부터 아파트 주민들은 외벽의 안전망이 가연성 재질이다, 이런 의문제기를 했지만 묵살됐습니다. 홍콩 노동부 등 당국도 안전그물망 불연성 재료로 제작된 제품이기 때문에 하자가 없다, 아, 특별히 강조를 해왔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육백삼십이억짜리 대형 프로젝트의 안전관리 미흡과 졸속 공사 관리감독, 원가 절감에 치중할 수밖에 없었던 대형 부패 의혹 등 이런 것들이 어, 이미 이전부터, 사고 이전부터 드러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어, 홍콩을 흡수한 중공, 홍콩은 이제 홍콩 중국화가 돼버렸는데요. 이러다 보니 통제 강화에 에, 감시 능력이 상실된 이런, 어, 사회구조, 예, 문제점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여덟 가지 홍콩 아파트 대형 화재 원인은 결정적인 요소로 지적한, 아, 주민 안전 문제 제기가 묵살이 되었는데요. 대형 프로젝트에 대한 집단 부패 의혹이 계속해서 증폭해 왔었었고, 무리한 원가 절감, 관리 부실, 이건 누가, 누가 책임져야 되겠습니까? 사후 약방문으로 뒤늦게 안전관리자, 공사 책임자, 납품업자 등을 구속 조치해서 조사하고 있다고 당국이 발표했습니다만, 이천십구 년 홍콩 우산혁명 실패 이후에 대규모 반정부 시위를 제압했던 중공은 바로 홍콩 국가보안법으로 흡수 통일을 해버렸습니다. 홍콩의 중국화 달성을 이루, 이룬 중공은 강압적인 통제정책으로 일관해왔고, 이러한 통제정책의 위험성이 그리고 중공의 통치력에 대한 한계가 이번, 어, 화재에서 드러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가지를 꼽아볼 수 있는데요.
단계별로 첫 번째는 홍콩의 중국화로 주민들의 표현이라든지 집회나 결사 등등의 기본적인 권리가 완전히 통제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홍콩의 중국화를 이루기 위해서 중국 본토 인력들을 대거 홍콩에 유입시켰고 일자리 경쟁이나 원가 경쟁이 결국 치열할 수밖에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자율성을 상실한 거죠. 세 번째는 중국화된 홍콩 정부가 어, 멋대로 하다 보니 통제만 일삼다, 일삼다 보니 견제할 시, 민주시민 세력들은 이미 전멸된 상태에서 견제 세력이 없었기 때문에 이것도 문제가 되죠. 네 번째는 본토에서 파견된 중공의 관료들은 어, 해왔던 대로 홍콩에 와서도 집단 부패가 어, 성행했던 것입니다. 방송을 예고하겠습니다. 홍콩 대형 화재 실제 배경음을 살린 끔찍한 지옥과 같은 영상을 공개합니다. 경각심 차원에서 보충 설명 없이 홍콩의 대형 화재 이 편은 실제 배경음을 살린 어, 영상으로만 편집해서 어, 여러분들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당 독재 혹은 다수당의 독재가 얼마나 위험한지 우리는 홍콩 대형 화재를 통해서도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유의 가치, 시민사회의 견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준 홍콩의 고층 아파트 대형 화재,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우리가 침묵하면 그 대가는 고스란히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황당하고 기가 막혀 이해할 수 없는 차이나 재해뉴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집 후원에 참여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